오늘 저녁은 아침에 먹고 남은 시금치 된장국에 밥을 말았고요. 그리고 이건 연두부 따뜻하게 데워서 간장이랑 참기름, 깨소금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반찬은 아니지만 보리차 따뜻하게 데웠고요. 그냥 이렇게 얼른 먹고 감기약 먹고 자려고요. 감기 때문에 코 속도 너무 아프고 목도 아프고 얼른 먹고 저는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당근, 그리고 버섯, 그리고 파프리카. 이거 언제 산 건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산 거 같은데 완전 쪼글쪼글해져서. 근데 상한 거 같진 않아서 그냥 다져서 이것도 넣어서 내일 먹어버리려고요. 그리고 양파 냉장고에 있길래 꺼냈습니다. 이렇게. 이거 칼 너무 무서운데. 이제 양파 버섯은 또 볶으면 숨이 많이 죽고 이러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줄게요. 큼직큼직하게. 많이 있어도 맛있으니까, 아니 덩어리가 커도 맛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파프리카도 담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요리를 조금 도시락을 쉽게 싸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채소를 손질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침은 그냥 밥하고 김하고 그리고 김치 지진 거 집에 있길래 이거 데웠어요. 그냥 이렇게 아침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얼른 서둘러서 준비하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이제 퇴근해서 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은 일이 너무 많아서 1시간 정도 야근했고요. 사실 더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서 오늘 오랜만에 아주 제 뇌를 풀가동한 날이라서 그냥 퇴근하고 나머지는 내일을 하고 또 내일도 아마 풀가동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튼 저는 지금 퇴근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그냥 어제랑 똑같이 연두부에 오늘은 후추 조금 넣었고요. 그래서 따뜻하게 데운 연두부, 그냥 밥, 쌈장에 배추랑 그냥 이거 배추인가 봐요. 그냥 쌈 채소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배추밖에 없네요. 이렇게 그냥 배추 쌈장에 찍어서 그렇게 먹겠습니다. 아, 흘렸어. 주워 먹으면 되지 뭐.
지금 이제 밤 10시 정도 됐고요. 저는 시차 적응이 안 돼서 10시를 넘기기가 진짜 너무 힘들어요. 9시 이렇게 되면 막 자고 싶고, 그래서 이제 10시까지 그래도 꼭 참았으니까 이제 팩을 떼고 잘 준비를 하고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또 내일 영상을 찍을게요. 굿밤.